안녕하세요. 엉투일기의 엉클 케빈입니다. 어, 지난 주간 잘 지내셨는지요? 벌써 주말 지나고 오늘 화요일인데 이번 지난주 업데이트가 늦은 이유는 아, 제가 지금 목소리가 좀 이상하죠? 어, 코로, 코로나에 걸려서 지금 <laughs> 집에서 쉬고 있습니다. 어제 그제는 좀 심하게 앓아서 거의 목소리가 목이 너무 쉬어서 새가, 쇠를 막 긁는 목소리가 나와가지고, 어, 준비를 못했고요. 오늘 좀 그래도 목소리가 좀 나와서, 어, 준비한 내용을 간단히 그냥 말씀드리는 걸로, 어, 하기로 했습니다. 제목은 빌 게이츠의 넥스트 팬데믹을 대비하는 법이라는 책으로, 어, 비교적 최근에 나온 이, 이천이십이 년에 나온 책입니다. 뭐 빌 게이츠는 뭐 따로 소개할 필요가 없죠. 어, 마이크로소프트를 창업한, 어, 빌 게이츠는 아이티 쪽에서 최초로, 어, 가장 세계 일 위의 부자가 된 윈도우와 뭐 그렇죠. 도스서부터 시작해서 윈도우에서 이 아이티와 혁신의 상징이었던 사람인데, 어, 태어난 연도가 천구백오십오 년이니까 이미 벌써 이제 막 그 칠십? 칠십이 넘어, 넘은 이제 그런 나이가 됐습니다. 네, 그가 이제 과학기술 발전과 뭐 이런 것도 많이 하지만 실제로 환경 관련된 부분들, 에너지 관련된 부분, 그리고, 어, 백신이나 뭐 이런 그, 어, 메디칼 쪽에도 상당히 많은 부분을 영-, 지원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, 어, 바이러스 관련된 대응에 대해서, 어, 빌 게이츠가 간단히 정리를 한 내용입니다. 이 책 전체가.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것들에 대한 빌 게이츠의 어떤 제안 같은 것들이고요. 예, 뭐 그 내용을 간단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팬데믹을 통해서 무엇을 알게 되냐, 그리고 생존을 위해서 우리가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되냐 하는 이야기고, 뒤쪽에 간단히 뭐 투자 관련해서 뭐 아이디어가 있-, 있으면 뭐 거기에 대한 이야기도 간단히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, 책은 크게 구 장으로 되어 있고요. 뭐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우리가 배운 것부터 시작해서 뭐 문제나 뭐 이런 것들, 그리고 그 앞으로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것이 좋은지, 그리고 우리가 그것들을 통해서 이제 알았던 것, 뭐, 입니다. 어, 총 간단히 정리를 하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십 일 안에 조치를 시작을 해라. 그러니까 이제 뭔가 어떤 전염병이, 바이러스가 발견을 하면 이게 팬데믹으로 발달할지, 발달할 수 있는 그런 문제인지 아닌지, 그리고 어떤 식으로 격리를 하고 뭐 그 제한을 해야 될지에 대한 것들을 알아야 되고, 그리고 그런 조치들을 통해서 격리나 뭐 이런 조치들을 통해서 증가 속도를 어, 백 일 안에 일단 해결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고요. 그리고 육 개월 안에 백신을 만들어서 준비를 하라는 것입니다. 이게 사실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. 백신은 보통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걸려왔고요. 이번 코로나 때, 어, 에이아이와 뭐 이런 여러 가지 첨단 기술들을 이용을 해서 빨리 한다고 해서 이제 일 년 조금 안 걸리게 거의 한 십 개월 정도 걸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상용화 되기까지. 물론 개발은 뭐 한 육 개월 넘어서부터 candidate들이 나오긴 했지만 실제로 이제 상용화된 백신은 거의 한 십 개월 정도 되던 이거를 육 개월까지 땡겨야 된다라는 것이고요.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알엠이라는 글로벌 전염병 대응 동원팀을 만들어서, 어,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각 장의 내용들을 간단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. 우리가 코로나를 통해서 배운 것, 배운 것은 우리가 준비가 잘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이고요. 그리고 또 여러 가지 환경재해나 뭐 이런 바이러스에 의한 뭐 이런, 어, 팬데믹이나 뭐 이런 것에 대해서, 어, 좀 더 투자를 하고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우리가 알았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아, 앞으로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에 대한 게 지금 말씀드린 것이고요. 특히 이제 이런 지알엠이라는 그런 글로벌한, 어, 조직을 만들어야 된다. 여기에는, 어, 각 부분의 전문가들, 한 삼천 명 정도의, 어, 전문가들을 모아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.
세 번째는 이제 초기에 팬데믹의 초기의 신호를 감지하고 억제하는 법인데, 실제로 우리가 칠 일, 늦어도 십 일 안에, 어, 이것이 팬데믹, outbreak로 이어질 그런 문제냐 아니냐 하는 것에 대한 판단이 필요하다는 것이고, 그러기 위해서는 각국에, 어, 그런 것들을 해낼 수 있는 프로세스와 시스템이 갖춰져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, 특히 이번 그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가장 잘 알았던 것들은 그 격리, 거리두기와 마스크 쓰기가 어쨌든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 그것들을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은 이제 알게 됐고요. 어, 그것들에 대해서 나름 뭐 여러 가지 노이즈가 있긴 했지만 세계적으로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한 합의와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효과가 검증이 됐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그 새로운 기술들을 통해서, 의학 기술들을 통해서 우리가 백신들을 만드는 기술들을 확보를 했는데, 이제 좀 더 빠르게 만들어야 한다. 이제 육 개월 안에 만들 수 있는 기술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, 세계가 함께 대비를 해야 되고, 여전히 이번에도 부유한 나라와 가난한 나라의 갭은 메워지지 않았고, 그리고, 어, 앞으로, 어, 이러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팬데믹에 대해서 대응을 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이 뭐 전체적인 요약이고 우리가 이미 이야기를 했던 그런 내용들입니다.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 팬데믹에 대한 의료와 그리고 그것들을 백신 개발을 하기 위해서 아니면 팬데믹을 막기 위한 그런 보건 체계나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엄청난 비용이 발생한다는 것이죠. 그리고 환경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안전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뭐 지진이나 아니면 또 어떤 그런 그 안전에 관련된 뭐 그런 문제들, 뭐 건물, 다리, 그리고 어떤 뭐 활동 관련된 안전에 대한 문제도 실제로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지만 한번 일어나면 심각한 상황이 되는 그런 일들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어, 대응을 할 것이냐에 대해서 합의가 이루어져야 되고요. 그에 대한 것들에 대한 투자가 들어가야 됩니다. 그 투자가 사실은 어, 비용이 작지 않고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이거를 민간에서 진행하기는 사실은 그 비용 측면에서 잘 맞질 않죠. 그래서 어쨌든 국가 단위에서 이러한 투자들이 좀 이루어져야 하는데, 제한된 세금에서 환경이나 그 다음에 뭐 보건이나 아니면 뭐 이런 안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인프라 투자나 복지나 뭐 이런 것들에 비해서 밀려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. 소중한 것 먼저 하기 개념으로는 급하지는 않지만 중요한 일이라는 것이고, 그분에 대한 투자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, 환경이나 보건이나 이런 위험에 적절하게 대응할 수 없는 그런 사회가 되고 나라가 되고 세계가 된다라는 것을 이번 기회에 우리가 한번 다시 어, 알게 되는 그런 소중한 시간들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최근에 뭐 사회적으로도 이에스지 관련돼서 환경, 뭐 사회에 대한 뭐 환원, 그리고 이제 지배구조에 대한 것들, 그리고 최근에 그 팬데믹이나 뭐 이런 안전 관련된, 그러니까 보건과 안전 관련된 그런 투자들이 어쨌든 좀 투자가 좀 적절히 돼야 된다라는, 급, 뭐 그동안은 뭐 이렇게 급하지는 않지만 중요한 일이었지만 이것들이 이제 급하고 중요한 일들로 변경된다라는 것들이고, 투자가 웬만큼 돼서는 이것이 효과를 보기 어렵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사실은 상당히 많은 투자들이 되어야 어, 그 어떤 효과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들이 실제로는 우리가 복지와 제한된 리소스로 당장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런 포퓰리즘에 의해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그 복지와 이런 것들이 서로 어, 적절히 리소스가 어, 배분돼야 한다라는 것들이 이제 어, 중요한 거죠. 당장 먹고 살기 힘든 그 나라에서는 이머징이나 뭐 그런 그 이하의 경제 수준의 나라에서는 사실은 좀 어렵고, 결국 선진국 주도로 이런 것들을 세계적으로 어, 동일한 수준으로 끌고 나갈 수 있는, 왜냐하면 약한 고리에서 항상 문제가 될 것이니까 어, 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세계적인 합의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현재 환경은 좀 그러기 어려운 그런 그 경제 외교적인 환경들이 좀 생겨 있는 것 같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상호 협력하면서 어, 이런 일들을 해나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뭐 따라서 환경 관련된 뭐 그런 투자, 그 다음에 친환경 에너지 관련된 부분들, 그 다음에 바이오 신기술에 대한 부분, 그 다음에 안전, 뭐 특히 이제 사이버 안전이 이제 점점 중요해져서 사이버 보안 관련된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게 또 이야기가 되고, 최근에 이제 우크라이나와 어, 러시아의 전쟁을 통해서도 이제 국방 관련된 그런 그 안전에 대해서도, 그 국방력에 대해서도 굉장히 크게 생각을 해서 그 부분에 대한 투자들도 이전에는 급하지 않고 중요한 일에서 최근에는 급하고 중요한 일들로 이렇게 넘어오고 있다. 이제는 뒤로도 넘기기 어려운 그런 세상이 되어가고 있다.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. 네, 목 상태 안 좋은 상-, 상황이어서 더 길게 말씀은 안 드릴 것이, 거고요. 어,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